안녕하십니까. 생활 밀착형 유튜버, 유튜브계의 필수 소비재, 유튜브계의 누명 쓰고 얼굴이 억울해져 버린 차인표, 줄이 틀린 신하균, 멍석말이 맞은 구자철, 퇴근남 유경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번 주 토요일에 어떤 녹진하고 크리스피한 강력한 필이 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로또를 만원치 샀었죠. 그 결과를 지금 당장 공개하겠습니다. 짜잔! 만원치 두 장을 샀죠. 각 장마다 사 등 오만 원, 그리고 오 등 오천 원. 이야, 살맛 난다, 살맛 나. <laughs> 아무래도 제가 영상에서 로또를 구매하다 보니까 형님, 경우씨, 경우야, 로또 일 등 당첨되더라도 유튜브 계속 해주세요. 보장된 조회수 아니겠습니까? 또 바로 이 세치호로 로또 일 등 당첨된 썰.
아,
어서 오이소. 로또 확인해봤습니까?
아?
로또 확인해봤어요?
아니?
와, 아직 확인 안 해봤습니까? 드디어 당첨됐다. 와.
어디에? 몇 등?
맞춰보이소. 몇 등 됐을 것 같습니까?
사 등?
아하이.
이 등?
어? 내 이 등 된다 안 하대야.
축하한다.
딱 느낌 왔다 안 하대야.
아, 축하한다.
뻥이야. <laughs> 사 등, 사 등.
그럴 줄 알았다, 씨.
한 장은 오 등이라, 한 장은 사 등이라. 와, 처음이다 이런 경우. 엄청나대. 참치 마요 좋아합니까? 전주 비빔밥 좋아합니까?
참치.
참치라. 복불복이다. 언제? 어, 자.
아, 김, 아, 그거, 김밥.
내가 그때 로또 당첨 금액 확인하면서 부산에 이미 자동 일 등이 없더라고요. 아, 난 자동이기 때문에 난 일 등은 아니구나. 이 등인갑다. 이 등이 네 명 있거든요, 부산에. 오만 원 바로 내줍니까? 사 등은. 오 등은 바로 바꿔준다 아닙니까? 자동으로. 그렇지.
아, 바꿔준다, 돈을.
다음 주에 걸릴 것 같다. 아, 이 오만 원 다 쓸 때까지 로또 계속 돌려야 되는 거야, 이거.
아, 그거 걸리면 한 이 주 쉬라.
음.
이 주 쉬면 된다. 이 주 쉬고 하면 걸린다, 또.
나는 느낌 올 때 살라고. 나는 원래 안 삽니다. 나 이런 거 나는 아무 상관없는 인생이라. 나는 그냥 내가 한 만큼 버는 스타일이거든요.
내가 딱 결산했을 때, 아, 오늘 평일에도 오늘 사야 되겠다 싶은 날은 오늘 산다.
아, 그러니까 그 느낌이 있어.
응.
난 영원히 안 살 거거든, 이제 로또. 로또한테 이긴 사나이 아닙니까? 영원히 나는 이제 로또로부터 이긴 사람으로 나는 남는 거라. 전설적인 사람이 된 거지, 이제.
이등 보기는 그 전에 씨, 존.
사장님 기계 앞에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로또를 분석하고 있다는 것. 어, 로또 분석에 진심입니다. 진짜 진심.
오늘 내 생일인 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생일입니까?
양력을.
생일 축하합니다.
야, 양력을 하기로 했다. 이제 음력을 하는데 안 하네.
어,
전부 다 양력을 한다는데 우리 집에.
와, 오늘 일찍 들어가야 되겠네요.
음,
축하 파티 안 합니까? 내일이 원래 우리가 홍어를 물어 가는 날인데 기억하고 계십니까?
음,
근데 예?
어, 어, 농담 아니가
너무나도 내 진짜 진짜 갈래 했는데 내 월요일 날 그겁니다. 건강검진인데 금요일 여섯 시 이후로 죽만물 합니다.
음, 음,
십이월 달에 가면 되겠지?
십이월 달가.
십이월 달에 갈까요? 추울 때 가는 게 좋겠습니까? 사장님 원하는 데 갑시다. 아, 내가 날짜 얘기할 때마다 빠그라져 가지고 입을 안 열어야 되겠다 나는.
월요일 몇 시부터 가?
새벽부터 가가 하, 하루 종일이라.
뭐 하루 종일 할 거니까 하는 거다.
위내시경, 대장내시경, 초음파, 췌장. 내 이거 뚜껑 열어보면 엠알아이 빼고 전부 다 합니다.
뭐 해마셔?
아니, 대장내시경 사장님 언제 했습니까? 제?
어쨌지?
어이, 한번 해야 돼. 용종을 떼내야 됩니다, 자꾸. 그게 용종이 암으로 업그레이드 됐거든.
그러니까 그 송원이 뭐야 그런 거야.
음. 아, 그래서 홍어는 뭐 그냥 십이월 달에 갑시다.
빚지고 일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그 절대 안 온다 학교는.
음.
그 대신 이 빚을 아, 온다.
빚 다 갚으면 뭐. 미안하대.
어.
와.
니는 그거 갖고 가라 이 말아야.
아.
저승에 그런 거야. 야,
빚 갚고 오이라 딱 기다리고 있네.
음,
목표를 가지고 쫙 달리다가 빚 다 갚는 순간에 딱 긴장이 딱 풀리는 것 같아.
음, 음, 음.
평생 우리는 달려야 되는 겁니다. 혼자서도 잔업은 즐겁게. 자, 드디어 오늘의 업무를 모두 다 끝마친 상태. 로또 당첨된 금액으로 오늘 우리들만의 회식 바로 달려가 보자고. 로또 당첨을 축하하며 한 잔 땡겨봅시다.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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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생 많으셨죠. 짠!
거두절미하고 안주 바로 침투하겠습니다. 이거 좀 보세요. 와, 세팅. 이게 무슨 세팅일까요? 부대찌개. 날씨도 점점 선선해지는 것이 어떠한 국물이 삽살하게 땡기더라고요. 야, 딱 있을 것만 있네. 좋다. 어떠한 뭐 잡동사니 뭐 너저분한 거 이런 거 없습니다. 혼자 먹기 딱 좋게 간략하게 들어가 있는 건덕스. 여기에 어 조금 특이하게도 요거 소스는 똠양꿍 소스입니다. 똠양꿍. 부대찌개를 먹으면서도 오늘 약간 신박하면서 새로우면서 똠양꿍 소스 뚜르 가죠. 어, 어 흘렀네. 아, 시큼하이 마. 어, 좋은데. 불 땡글리 주고 육수. 마카로니인데 요걸 또 부대찌개에 많이 넣어 드시는 모양이더라고요. 아, 요거 안주인데 사실. 이게 부대찌개 국물에 들어가도 되나? 희한하다. 완전 안주용인데. 짠. 아, 후후. 아, 좋네. 요거 뭐 엠지들이 많이 먹는다 그러니까 부대찌개 완성되면은 위에 토핑으로 살짝 얹어 볼게요. 궁금하네. 끓으면서 냄새 시큼하게 올라온다. 살이야. 라면 사리만 보면 흥분이 되네요. 와, 가만 앉아있질 못하겠네. 전생에 뭐 라면 사리 못 먹어가지고 뭐 어떻게 됐나봐. <laughs> 끓어올 때 아시죠? 국물 입맛만. 사리에서 나오는 이 전분 맛이 들어가줘야 돼요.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아. 여기에다가 이걸 넣더라고요. 이게 맞나? 자, 어떤 이딴 비주얼. <laughs> 아, 상식적으로 이해는 안 되는데 라면 사리를 한번 먹어볼게요. 마카로니랑. 와, 일단 한 잔 빠르게. 말이 되긴 되네. 짠. 와, 끝내줍니다 이게. 와, 불 살짝 꺼주고. 이 비주얼 보세요. 이 비주얼 자체도 말이 되지만, 야, 맛도 이거, 아니 이게 왜 말이 되지? 이게 왜 말이 되는데?
와, 진짜 희한하네. 우삼겹. 음, 치즈 한 세 장 정도 깔아놓은 듯한 비주얼인데 느끼하면서 어, 엠에스지로 인한 감칠맛 폭발해버리고 자칫 매콤한 부대찌개에서 끝이 나버릴 뻔한 뻔하디 뻔한 맛. 거기에 마요네즈 듬뿍 담긴 마카로니 싹 들어가면서 국물의 맛, 느끼함, 감칠맛 곱하기 오십 때려주면서 제가 좋아하는 라면의 탄수화물 입안 가득 탁 쳐주면 이거다! 한잔해. 짠. 아, 맵고 느끼하고 그냥 죽인다 이거 아주. 아, 새우. 새우 바로 들어가죠. 음, 아, 음. 남은 면발. 아, 아, 좋다, 좋아. 와. 이게 또 신기한 게 느끼한 맛만 나는 게 아니고 똠양꿍이다 보니까 시큼한 맛 나거든요. 와, 이 시큼함에서 이 느끼함을 또 때려잡아 버리니까 야, 밸런스가 희한하게 맞는다 이거. 와, 밥에 먹어도 딱 좋겠는데. 밥 가져와라. 밥 한 숟갈 살짝 퍼서 두부와 같이. 아, 두부의 부드러운 맛, 똠양꿍의 느끼한 맛. 어? 와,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맛인데 이게 뭐지? 아마 이 맛을 알긴 힘들 거예요. 아마 이 지금의 이 국물의 맛을 드시는 순간 머리에 물음표 한 다섯 개. 어? 뭐지? 이런 거 뜨실 거예요. 하지만 로또 사 등이 당첨된 저로서는 이 맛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짠. 아, 아 근데 너무 시큼하다. 잠깐만. 야, 적당히 시큼해라. 뭐 느끼한 게 문제가 아니고요. 이거 식초야, 식초. 사실은. 와, 느끼한 게 문제가 아니고. 쉐그람노 아예. 와, 육수 더 늘어. 덜 익은 노지귤을 먹는 듯한 맛입니다. 와. <laughs> 근데 짜증나는 거는 맛이 나쁘지가 않아.
와, 희한하다, 희한해. 부대찌개 하나를 먹으면서도 진짜 여러 가지의 베리에이션을 느낄 수가 있네요. 와, 처음에 오리지널 부대찌개 맛 느끼다가 라면 넣고 어, 라면 맛처럼 느끼다가 마카로니 넣고 치즈 한 다섯 장 넣은 듯한 그런 라면 맛 느끼다가 더 들어가니까는 거의 뭐 어, 식초국. 진짜 이것이야말로 똠양꿍의 맛을 느끼면서 희한하다. 아니, 마카로니 넣는 게 아닌가 이거 국물에? 넣는 거야 안 넣는 거야 이거. 한잔 하시죠. 짠. 장담할 수는 없지만 제가 로또 일 등이 당첨됐어도 정확하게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. 왜 그런고 하니? 어, 작금의 로또 일 등 당첨금이 서울에 있는 아파트 한 채 가격과 엇비슷하거나 재수 없으면 아파트 한 채도 못 살 수도 있죠. 그것도 문제지만 제 채널을 오래 시청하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. 저는 유경우의 인생 공약집을 통해서 하나하나 목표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설정했던 목표, 구독자 오만 명 달성하기. 어, 구독자 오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을 때는 정말 도파민이 뿜어져 나오면서 진짜 엄청난 희열을 느꼈습니다. 근데 막상 구독자 오만 명을 달성했을 때 너무나 감사한 숫자지만 뭔가 공허함을 느꼈어요. 아, 십만 정도는 돼야 진짜 내가 진정한 웃음을 찾을 수 있겠다. 왜? 그때는 실버 버튼이 오니까. 그리고 나서 인생 공약집을 수정했죠. 구독자 십만 명 달성하기. 그리고 십만 명을 달성했습니다. 십만 명을 달성하는 그 목표로 향해 가는 이 시점에서는 정말 너무나 행복했어요. 근데 십만 명을 달성하고 나니까 또 왠지 모를 허무함이 찾아왔습니다. 그때쯤 저는 깨달은 것 같습니다. 어, 목표를 이루는 것보다 목표를 설정하고 목표를 향해 다가갈 때 진짜 내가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구나. 로또를 사놓고 로또 당첨 일 등이 되기를 기대할 때 그 한 주를 기다리는 내가 행복한 것이지, 막상 로또 일 등이 당첨되고 나면 아, 물론 어, 기쁘겠죠. 당첨되고 나서 그 당첨금을 내 통장에 넣고 나서의 그 이후의 삶이 나에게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인가. 일천억, 일조 이렇게 돼가지고 완전히 그냥 뭐 어, 평생 그냥 뭐 유람선이나 타고 어, 요트 태우고 어, 빌딩 사고 이 정도 금액이면 모르겠는데 작금의 로또 일 등으로는 아, 그래도 물론 예, 당첨되면 좋습니다. 당첨되면 최고죠. 자, 또한 제가 돈이 없기 때문에 돈을 쓰는 기쁨을 모릅니다. 돈을 소비하는 재미를 몰라요. 저의 자아 실현이 더 좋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성과보다 초과 성과를 내고 이런 거에 더 어, 하, 이 삶의 희열이 느껴지니까, 야, 이거 머리에 뭐 노예 근성이 들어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어, 근본적으로 어, 노비 근성이 머릿속에 탑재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평생 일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짠.
거의 뭐 로또 사 등 당첨되고 인생을 깨우쳐버린 도인처럼. 아, 좋다. 마지막 한 잔입니다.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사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입니다. 짠. 하루하루 매일 힘들지만 한 잔 술에 웃어봅니다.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저는 좀 더 하이 텐션 화기애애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며칠 뒤에 뵙겠습니다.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